근데 디즈니씨 안에는 따로 자판기 같은 게 없어. 그리고 더 웃긴 건 미친 새끼들이 그 시원한 물이랑 음료를 땡볕에 길 중간에서 팔아. 그러니까 더워 뒤지겠는데 물을 사 먹으려면 그 더운 땡볕에서 줄을 존나게 서야 돼. 미친, 뭐 어쨌든 줄이 아까처럼 막 엄청 길진 않았거든? 그래서 일단 줄을 섰는데 아니 시간이 지나도 줄이 잘 안 줄어. 그래서 와이프한테 줄 서 있으라 하고 내가 앞에 가서 뭐 하길래 줄이 안 줄어? 하고 봤지. 그랬더니 미친놈들이 손님한테 되게 친절하게 뭐 드릴까요? 물어보고 손님이 뭐 주세요? 하면 はい 하면서 일단 돈을 받아. 그리고 거스름 돈을 천천히 하나씩 세서 거슬러 줘. 그리고 앞에 냉장고 같은 얼음 박스에서 음료나 물을 꺼내. 그리고 하나씩 천천히 음료 겉에 묻은 물기를 행주로 존나 정성스럽게 닦아. 두 개면 두 번 닦고 세 개면 세 번을 이렇게 닦아. 그리고 그 더운데도 생글생글 웃으면서 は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하면서 주는 거야. 그러니까 이러니까 사람당 물 하나 사는데 진짜 1분이 넘게 걸려. 진짜 더워 뒤지겠는데 너무 정성을 다하고 자빠졌어. 자판기도 없는데 물을 이지랄로 팔고 있으니까 진심으로 개 빡치더라고.